Em cho mình này hai cái đông này. Tùy cái cho 8 người rồi 9 người họ đi chung với.
아하.
Two people have
같이 앉아? 아, 여기 타야지 이렇게 잘
因為 最長
바꿔줘?
보이고.
바꿔줘?
而家9:08。
아니야, 아니야.
바꿔, 바꿔.
무서워, 무서워.
아니, 거기서 가야 이게 보이지.
오, 무서워.
오!
그래, 찍어갈게.
우와!
와.
우와.
做過到。
우와, 이거 폭포야?
이거 뭐야? 뭐 사 먹으라는 거야?
Thank you.
맥주, 맥주.
Oh, nice.
개천 물 내려가는 거야, 은채야, 이거.
你
네.
그리고 빗방울 때문에.
個老公你睇下，即係雖然因為咧落雨咧變晒泥水，
아, 멋있다. 산속에다가.
응.
의자가 좀 습해가지고.
咁樣都影到㗎，老公，係啦，
와.
이걸 깔고 앉아.
當係一個
아니야.
오! 왜 이렇게 거꾸로.
어?
今日唔使搽。
거꾸로?
무서워.
哦，呢個craft beer
明白。
어쪽에서도 내려가는 거야.
음. 아니, 케이블카가 여러 정상으로 바로 가는 코스가 있고 이거는 또
내려갈 때 이렇게 빨라.
요 바나힐 들리는 거.
그 올라가서 바나힐 보는
係啊， craft beer
아니, 여기가 바나힐이고 골든
거야?
9 點到5點。
브릿지로 가는 게 있고 정상으로 가는. 우리 제대로 탄 건가? 아니면은 내려올 때 바로.
我哋去試下啦。
음. 어, 무서워, 나 씨.
오,
왜 왔다리 갔다리 해?
무서워.
쭉 가질 않고. 밑에 봐, 은채야.
엄청 높은데.
20분 간다고?
응.
뭐 그렇게 긴 것도 아니네. 1시간 정도 간다고.
한 시간 아니야. 누가 한 시간 가?
세계에서 뭐 최고.
아니야, 두 번째. 푸꾸옥에 첫 번째.
귀가 조금씩 멍멍해지기 시작한 것 같아. 귀가 멍멍한데?
아, 나무가 엄청 많다.
귀가 좀 멍멍하지 않아?
음.
我有酒店。
조금 올라갔다고.
俾我都做過迪 士尼啦。
시원한 바람이 불어온다? 어디서?
夏天上到嚟
오,
幾爽啊！
시원하지?
幾爽啊！
내 귀가.
係喎，越南咁又 自己有錢人㗎嘛，我嚟度假啫嘛。
너무 무섭다. 나 무서운 거 생길 거야.
난 눈 감고 있으면 돼.
咁我落雨，我諗上面都係落雨。
무서워.
度，即係好似你咁講，因為高啊。
나 여기를 찍어.
咁今日天氣又已經本身麻麻地。
응.
왜 빨리 가?
이거 다
빨리 가.
어지럽지? 어, 나 지금 무서워.
아, 지금 귀가 멍멍해.
嗰條 橋會起咧喺邊度咧？
여기 해발 1500m. 어, 멍멍하다.
係咪啊有趣啊！
침 생겨.
눈이 멍해. 멍해, 멍해.
응.
咁即係話咧，佢設計呢個橋嘅時候，佢考慮得到咧。
와, 기고, 계고.
係喎，
오.
佢呢個太陽神啊嘛，佢 Sun World。
음, 내려갈 때는 천천히 내려가는 것 같다.
아니야, 아니야. 똑같아.
我記得嗰陣時咧，南非又有個太陽
빨라?
지금 멈췄나?
城啦，
저쪽은 서 있네.
嗰度仲有一條線可以會 安啊嘛！
아니, 내려가는 것 같아.
你記唔記得頭先我話會安 站，
살살.
내려가는 거?
但係冇 開啦而家。
멈춰 있는 것 같은데?
이 노란 거 멈춰 있는 것 같지 않냐?
그러니까 멈춰 있어 다.
노란 거 멈춰 있어.
저쪽 이쪽만 운행하나?
이쪽만 모양 하나 봐.
가다가 멈추면 그거 황당하잖아.
오.
스키장 같은 데서 많이 그러잖아. 아, 나 너무 무섭다 지금. 왜 김준호가 여기 와서 못 쳐다봤는지 알겠다.
왜?
啊，頭先見到嗰個
걔 고소공포증 심하거든.
겁이 많은가 봐.
條40幾個老人家幾開心。
겁 많아. 홍콩보다 더 무서운데?
이거
어휴, 달 것만 같아.
그쪽 말고 이쪽으로 찍어.
흐려서 나오냐?
솜사탕 같아요.
나오구나.
아유, 세상에. 설악산도 이렇게.
설악산은 짧지.
不過咁咧就可能好多嘢睇唔到咧，因為太重霧。
너 바위 좀 봐라.
안개에 쌓인.
너무 올라가서 안개 때문에 안 보이는데.
응, 맞아.
뭐야, 앞이 하얘.
음.
이거 맑아야지 다 보이.
好幸運啊已經。
앞이 하얘. 하얀 길을 가고 있는.
하나도 안 보여.
올라갈 때 안 보이면 내려갈 때 또 보면 돼. 내려갈 때 다시.
第一次搭纜車咧，好恐怖都得。
날씨가 왔다 갔다 해갖고.
안개가.
前面我哋架車都 睇唔
어, 이제
안개 때문에 너무
清，人 都睇唔到， 人哋嚟到某個位先見到。
안개가 갑자기 끼고 있어.
안개가 너무 많은. 앞이
어. 이 구름 속으로 들어가는 거 같지 않냐?
음.
그지?
안개 속으로 들어가나 봐.
구름 속이지 지금.
구름 속이야 지금. 안개 속이 아니라 구름 속으로 들어가는 거야 지금.
지금 구름이야?
와, 오.
하나도 안 보이네. 안 보여.
어, 여기는
우와.
近嘅纜車
이거 구름이야?
스키장 온 것 같다. 하얗게.
即 係前面嗰架都睇唔到
안개 아니라 구름이야?
어?
喎，咁你諗
어,
얘 구름이야 지금 이게.
下，
섞인 것 같아.
뭐야, 하나도 안 보여.
안개, 안개, 안개 껴서.
오, 하나도 안 보여.
하얀 세상 속으로 들어.
因 為太高啦。
어.
어떻게?
가시거리가 지금 짧다.
안 보여.
달나라 온 걸.
경치 구경하러 온 거 아닌가?
아니, 또 구름 위로 올라가고
은채야,
구름 구경하러 온 거.
내려 지금.
달나라 온 거. 아, 귀가 멍멍해.
어, 침 삼켜.
달나라 온 거 같아.
왜 멈췄어?
하늘 날아온 거 같아.
아니,
어휴, 세상 이렇게 안 보이면은.
이제 조금씩 보이는데?
頭先反而喺下底望咧，就望到啲樹。
이제 조금씩
이렇게 딱 또 금방 거치고 왔다 갔다 하니까 날씨가.
而 家上到嚟 反而睇唔到。
그러니까 왔다 갔다.
이게 구름이야, 안개가 아니야?
와,
무서워. 앞이 안 보여.
안 보여.
하나도 안 보여. 볼 게 없어.
케이블카 지나가잖아. 저거라도 봐.
어쩜 이렇게 하나도 안 보이냐?
케이블카도
우기철 지날 때 와야 돼.
사람도 없잖아.
응.
천천히 가는 거.
하늘나라 속으로 들어가는 거야.
아무도 없어, 케이블.
없어.
我自己有走錯上面。
哦，所以就有呢個啦。
係咯係咯
嗰隻叫 craft beer。
係咯。
我唔怪之我喺下低見過有幾條呢啲
係咯係咯。
이거
咁我就唔明係乜。
얼마나 크면 구름이 보이는 거야?
어떻게 세웠을까?
그러니까 대단하지.
산 속에다가.
기술이 대단하지.
구름.
그치? 이 꼭대기에다가 어떻게
구름에다가.
美居酒店。
기술이 대단해.
안 보여. 뭐 봐야 돼?
이 줄기 연결하는 것도 힘들어. 다 인간이 했을 텐데. 뭘 찍는 거야? 보여? 허연 것만 보일 텐데.
佢有幾個位係天然㗎嘛，嗰邊嘅
어딘지 알 수가 없어. 구름 아니라. 이거야. 케이블카밖에 안 보여. 이제 좀 뭐가 보이는 것 같은데?
거치는 것 같다.
오, 보인다.
거의 다 온 거야?
다 온, 아니.
조금 날씨가 왔다 갔다.
10분도 아닌 것 같아.
어? 10분도 안 탄지 어떻게 하냐? 시간 간격이 있네. 그치? 응. 야,
몇 분 됐는데?
哦，即係入去唔同嘅景點。
보여.
咁 OK 啊，因為即係喺出邊咪唯有入景點咯。10點到3點食嘢，迪士尼嗰個公園入金幣，即係應該咁講，好似香港嗰個，即係用金幣去玩啊嗰啲。
안 보여요.
근데 지금 이게
그러면 이따 맑아질 때 봐야지 거기.
안 무서워가지고 이게 안 보여서 안 무서운 거야.
이렇게 됐는데 거기 그냥 하얀 세상 아니야?
我可以上到嚟呢度咧，山上邊天個景好靚好靚，
你撞。
因為你喺個山上邊啦，作為一個重要嘅景點，因為佢話佛手橋話我本書我本書係蘇光字典2020。
거기서 좀 있다가 어느 정도 걸친 데 내려올까?
응, 그래. 한 여기서 한 5, 6시간 집에 있어. 그래,
어, 조금 시원한 것 같은데 올라오니까?
아니, 여기서 바람 많이.
그치? 그치 시원하지? 어 시원해. 아 여기
에어컨 아니야?
아니, 여기 아래에서 나오는 거야.
에어컨이 어딨냐 여기. 에어컨이 어딨어?
여기 아래에서 나오는 거야.
아, 그래?
에어컨이 어딨어 여기? 그런 얘기하지 마. 에어컨 아니야 그거.
에어컨 없구나?
이런 데도 에어컨 틀어놔.
에어컨 없어?
에어컨 없어. 이 정도면 에어컨이 어딨어?
에어컨 있는 것 같은데.
매달고 그냥 돌리는 건데.
아래에서 나오는 거야.
에어컨 없어. 아래서 이 바람이 불어갖고
그래? 그러면 밖에 나가서 춥겠는데?
어 안에 위로 올라오면은
안 보인다, 은채야.
어, 보인다.
쌀쌀하다. 오! 야, 풀 보인다. <laughs> 나무도 보이고.
풀.
우와.
저 뭐야?
影嘅又得
이거 스치고 지나가.
오!
와,
다 왔나 봐. 다 왔어.
저 꽃 아래 예쁘다.
어,
와, 왜 이렇게 빨라?
個
오!
이게 건물이라고? 딴 데 다녀야 돼?
어.
이제 내려야 되는 거잖아.
내리고 또 갈아타야 돼.
어.
일단.
갈아타야 돼?
여기가 정상.
아니, 여기, 아니, 정상 아닐걸, 이제?
중간.